자, 지금부터 우리가 실습할 환경이 어떻게 되는지 직접 한번 확인하도록 하죠. 자, 화면을 보면은 우리가 현재 사설 네트워크가 우리가 요 네트워크 상이 지금 구성이 되어 있죠. 요만큼 상에 구성이 되어 있고, 현재 이 라우터는 IP 공유기로 192.168.2.1 게이트웨이 주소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 주소를 가지고 게이트웨이를 사용을 할 거고, 자, 우리가 현재 XP 하나가 떠 있고 2003 떠 있고 이렇게 떠 있는데 하나씩 확인해 보죠. 자, XP 202번 XP가 어떻게 떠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현재 XP가 떠 있습니다. 전체 화면 볼게요. 자, XP가 떠 있는데 이 XP 환경에서 IP를 세팅을 어떻게 했죠? 뭐 잘 하죠, 여러분. XP에서는 제어판 같은 데서 들어가서 보면은 뭐 네트워크 연결, 여기 로컬 영역에서 속성, 그래서 TCP/IP 속성 이렇게 확인하면 현재 이거 IP 주소는 192.168.2.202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죠. Subnet mask, netmask는 25.25.25.0. C 클래스로 우리가 설정을 해놨구나. 또 게이트웨이는 우리 ADSL 공유기 해놨죠. 190.168.2.1 아까 그림상에서 있었죠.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또 DNS 서버, name 서버는 이름 해석해 주는 거였죠. 이거는 뒤쪽에서 자세히 확인할 텐데, 자, 우리가 인터넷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요걸 꼭 써줘야 되죠. 우리가 공인된 DNS 서버를 주소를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확인. 자, 하니까 여기서 제대로 인터넷이나 네트워크가 제대로 구성이 되는 것입니다. 자, 뭐 테스트로 하나 해볼까요? 뭐 웹브라우저를 또 띄워볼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자, 또 도스창에서 직접 확인하는 명령어가 ifconfig는 리눅스에서 명령어고, 리눅스 명령어고요. 여기서는 ipconfig 명령을 주면 현재 IP 주소가 이거고 netmask고 게이트웨이가 이렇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XP에서 XP 환경, 지금 본 환경이 이게 잘 202번 잘 구동되는 걸 확인을 했고, 지금 컴퓨터 하나죠. 여기 컴퓨터에서 또 200번, 얘는 윈도우즈 2003인데 바탕화면이죠. 현재 바탕화면에 현재 깔려있는 OS, 이 OS입니다. 얘가 203번인데, 200번이다. 200번, 203번이 아니고, 잠깐만요. 그림이 200번이죠. 200번. 그래도 ipconfig 보면은 여기 지금 VMware가 여러 개 깔려있긴 한데 현재 이 주소가 얘입니다. 얘로 192.168.2.200 그리고 250. 하고 190.168.2.1이 게이트웨이. 자, 로컬 영역 연결은 to는 뭐냐면은 제가 현재 랜카드가 하나 꽂혀 있으면 얘만 뜨는데 제가 하나 더 꽂아놨다 그랬죠? 하나 더 꽂아놓은 게 요건데 요거는 일단 무시를 하겠습니다. 왜냐? 우리가 뒤쪽에서 다른 거에서 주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VMware 쓰는 거는 얘다. 아까 XPA 있죠? 이 XP 환경. 이 XP 환경에서 쓰는 네트워크 카드는 요거를 공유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그림상에 보면은 요 네트워크 카드를 가지고 이렇게 쓴다. 이렇게 지금 개념적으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또 얘도 마찬가지로 요 네트워크 카드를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바탕화면에 있던 2003. 자, 이번에는 리눅스 207번이 아니고 201번입니다. 여기 잘못 써있는데 201번이요. 201번을 확인을 해보죠. 자, 새 터미널 열어서 리눅스에서 명령어가 뭐였죠? Ifconfig, config. 너무 많이 드네. Ifconfig eth0였죠? 자, 보면 eth0가 현재 이게 게이트웨이 201번 현재 내 주소고, 또 broadcast 주소는 이렇게 되고, 현재 netmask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쭉 나오죠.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리눅스상에서 X윈도우상에서 확인하는 건 뭐였어요? Red hat config network 이 명령어 있죠? 자, 요 명령을 쓰면은 우리 사용법 잘 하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얘를 더블 클릭하죠? 그러면은 현재 eth0고 정적으로 IP를 할당을 하는데 이렇게 201번 다시 그림에서 보죠. 현재 201번이라 했죠. 이거 201번을 리눅스에 할당을 했고 게이트웨이는 2.1이네요. 볼까요? 게이트웨이는 2.1, 그 subnet mask는 25.25.25.0 이렇게 할당을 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할당을 했고 요 세 대가 바로 우리가 주로 환경에서 또 DNS 서버를 직접 얘를 나중에 DNS 서버를 구축해서 얘 DNS 서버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을 할 건지 그렇게 한번 구축을 해볼 것입니다. 그래서 나머지에서 직접 이 DNS 서버를 사용해서 접속하면 어떻게 접속이 되는지 그 환경을 뒤에서 DNS 쪽에서 name 서버 그쪽에서 자세히 할 거고, 자, 우리가 또 제가 또 하나 네트워크 카드를 가지고 하나 달아놨는데 얘가 현재 얘입니다. 얘 떠났는데 얘 봐보죠. Ifconfig. 현재 지금 컴퓨터 한 대에서 다 들고 있는 거예요. ETH0 보면은 220.85.203.78이네요.
볼까요? 220.85.203.78. 아, 얘 있고, 얘는 라우터가, 게이트웨이가 얘네요. 얘 밖에 있는 거. 그렇죠? 얘는 220.85.203.126. 게이트웨이가 여기 안 나오는데, 게이트웨이가 어디다 있죠? 슬래시 주소가 etc 밑에 sysconfig 밑에 네트워크 스크립트 밑에 ifcfg-eth0였죠? 자, 보면 여기 나오죠? 게이트웨이가 22085, 203, 126 나오죠? 여기. 확인해보죠. 2085, 203, 126 이렇게 나오죠? 지금 뭐 이것저것 떠 있어서 헷갈려 볼 수 있는데 내려보죠. 자, 현재 얘도 떠 있고 얘가 지금 얘는 지금 X 윈도우가 안 떴을 뿐이지 리눅스죠? 리눅스 환경이고, 자, 이 IP 주소는 현재 78, 2085, 이건 공인된 IP입니다. 공인된 IP로 주소되어 있고, 얘가 게이트웨이는 얘를 쓰니까 126. 현재 여기 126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subnet mask가 255.255.25.128이래요. 아, 아까 128이구나. 그래서 얘는 broadcast 주소가 127로 나오죠. 네트워크 주소는 0으로 여기 나오죠. 여기 다 나오죠. 이렇게 할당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그림상에 의해서 우리가 직접 네 가지 OS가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지금 구동되고 있는 것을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컴퓨터는 요 주황색에 있죠? 컴퓨터 한 대에서 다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단 랜카드만 두 개 꽂혀 있고, 랜카드 하나밖에 없다. 어차피 이거 얘만 없으면 되고, 요 사설 네트워크에서 현재 바깥 바탕화면에서 돌고 있는 OS, 바탕화면 현재 보이는, 또 얘는 VMware 상에서 WinXP를 돌리고 있고, 또 VMware 상에서 201번이었죠. 이거 리눅스를 돌리고 있는 환경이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리눅스에서 요것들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파일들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여기서 열어보면은 설정될 파일들이, 자, 슬래시 etc 밑에 뭐였죠? etc 밑에 init init.d 밑에 네트워크라는 파일이 있댔죠? 이 스크립트 파일이죠? 이 한번 vi로 열어볼까요? vi. 자, 우리 shell 스크립트 파일 배웠던 거 있죠? 걔네들이죠? 한번 쭉 내려보면은 많이 보던 것들인데 쭉 보니까 함수들이 정의가 밑에 돼 있겠네요. 그럼 당연히 어떤 함수들? 우리가 스타트 할 거, 스톱 할 거. 자, 이거 보죠. 이거 줄이 좀 넘어가서 잘 안 이뻐 보이는데, 자, 보면 stop을 만나면 뭘 수행하라 이런 거 나오죠? stop하면은 run level이 매시되고 run level도 우리가 배웠었죠? run level이 매시되면 이렇게 복잡하게 구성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shell script 문법에 의해서 구성이 된 파일, 문법은 딱 보니까 알겠죠? 문법들은. 문법, 뭐 자세히는 모르더라도 아, 이게 문법이 어떻게 케이스문 나오고 어떻게 어떻게 되는구나, if 문 나오고 이런 거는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저기서 확인을 해봤고 우리가 각각 명령 한번 해볼까요? route란 명령어 route. 이게 화면이 너무 작아서 더 안 이쁜데 이렇게 하니까 좀 낫나요? 그래서 아예 늘려보죠. 잠깐만 이걸 늘릴게요. 조금 차라리 좀 더 이뻐 보이게. 이게 줄이 자꾸 넘어가는데 줄이 안 넘어가게끔 늘리려면은 다시 route 한 줄에 나왔네요. 자, route clear하고 다시 하죠. 자, route 명령어가 있었는데, 자, 얘 많이 보던 거죠. 현재 이게 뭐예요? 아, 내 네트워크죠? 내 네트워크. 또 얘도 봤죠? 아, 얘는 아, 가상 네트워크라고 그랬죠? 가상 네트워크. 그래서 보이죠? 이제 우리 아까 내 네트워크 주소. 현재 이 IP 주소가 몇 번이에요? 192.168.2. 아까 리눅스가 몇 번이었죠? 207이네요. 이거 201이었죠? 201. 201인데, 아, 얘가 201의 네트워크 주소는 얘다. 왜, 뭐에 의해서 네트워크 주소를 확인했죠? 네트워크 마스크에 의해서. 그렇죠? 그리고 얘는 뭐랬죠? 아, 현재 내 네트워크, 아무것도 없다. 랜카드도 없다. 그럴 때 loopback, 가상 네트워크, 그런 의미고, 디폴트는, 아, default gateway가 이걸 설정이 돼 있다. 아, 외부로 나갈 때는 얘를 타고 나가고, 혹시 이 네트워크 안에 들었으면은 안에서 그냥 놀아라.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중요한 게 두 개죠. 얘도 마찬가지로 안에서 노는데 밖으로 안 나가죠. 이걸 안 타죠. 안 타는데도 얘는 좀 특별한 네트워크 카드가 없어도 사용이 가능한 주소고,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이게 route 명령으로 확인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확인해야 될 파일이 그 etc 밑에 sysconfig 열어볼까요? Cat etc 밑에 sysconfig, 아니, clear하고요. Etc 밑에 sysconfig 밑에 네트워크라는 파일이 있다 그랬죠? 자, 이 파일 보면은 네트워킹을 하겠냐, 하겠다죠. yes로 됐지. 이거 no로 세팅하면 네트워킹이 안 되겠죠? 그리고 hostname이랑 게이트웨이가 설정이 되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또 여기서 확인해 볼까요? etc 밑에 sysconfig sysconfig 밑에 뭐있죠? 네트워크 security 밑에 ifcfg-eth0 얘를 열어보면은, 자, broadcast 번호 나오죠? 아, device는 ETH0고, 아, broadcast 하는 방송하는 번호가 앞에는 똑같고 뒤에가 255번. 아, 맞네요. 또 현재 내 IP address는 이거고 netmask는 이거고. 자, 왜 broadcast 번호가 이렇게 나왔죠? 얘를 거꾸로 한 건 00025랑 얘랑 OR 연산한 거 있죠? 그 OR 연산한 결과가 얘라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 또 네트워크는 현재 IP 주소랑 netmask랑 AND 연산한 거였죠? 그러니까 앞에는 그냥 내려오고 201만 0으로 바뀌고 AND 연산했으니까 그게 현재 내 네트워크 주소고, 자, boot 할 때는 계속 켜줘라. 그리고 게이트웨이는 뭐다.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왔다 갔다 확인한 것 같긴 한데, 우리가 현재 한 컴퓨터 안에서, 요 주황색 컴퓨터 안에서 현재 Windows XP 이게 구동되는 거랑, 자, 2003 바탕화면에서 구동되는 거 IP 따로 할당돼 있고, 또 리눅스가 따로 구동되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부가적으로 외부랑 연결되어 있는 외부 랜 케이블은 새로운 네트워크 카드, 현재 컴퓨터 안에 네트워크 카드가 하나 더 달려있죠. 네트워크 카드가 외부 라우터랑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 이 환경을 직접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이 환경을 가지고 우리가 직접 뒤쪽 부분 서버 구축에서는 하나하나씩, 아, 이 환경에서 서버를, DNS 서버를 어떻게 구축할 건지, 또는 메일 서버, 웹 서버, FTP 서버를 어떻게 구축할 건지, 이 환경을 가지고 할 거니까 이 환경을 잘 이해해 놓으면, 자, 사실 별로 이해할 것도 없죠. 이렇게 그림상으로는 당연히 보이죠. 한눈에 보이고, 이 그림상에 보이는 게, 아, 우리가 여기서 구축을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또 설정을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구나, 이런 거를 뒤쪽에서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장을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네트워크 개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개념들을 하면은 IP 주소, netmask, 그리고 클래스들, 그리고 라우터, 게이트웨이, 그리고 routing table, broadcast 이런 용어들이 나왔는데, 용어들이 혹시 처음 봐가지고 생소하거나 그렇더라도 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아, 이런 게 그냥 있나 보다 하면서 직접 사용을 하면은 뒤쪽에서 서버 구축을 하나씩 하다 보면은 조금 더 이해가 깊어지고 점점 더 네트워크 전반적인 이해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 네트워크 용어나 개념만 가지고 완벽하게 네트워크 이거다 해서 한 번에 알아듣기는 사실 어렵거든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들, IP 주소, 아, IP 주소를 내가 설정했다. netmask도 설정을 했죠. 클래스 이런 거 설정했고, 라우터가 어디 달려있는 건지, 어떤 개념으로 나가는 건지, 그런 것들만 일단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또 네트워크 설정하고 관련 파일들, 그리고 명령어들을 봤죠. 자, Slash etc 밑에 init.d 밑에 네트워크란 스크립트 파일로 네트워크를 가동하고 중지하고 이렇게 했었죠. 또 service network하고 start, restart, stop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위에 거랑 같죠. 이걸로 사용을 권장을 한다 그랬죠. 또 X Window 환경에서 네트워크 IP나 또는 게이트웨이 이런 걸 바꾸려면 Red Hat config network 명령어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설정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겠다. 그럼 ifconfig란 명령어로 확인을 하면 되고, 이 ifconfig 명령어는 요 두 개 파일이랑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물론 요것도 관련이 있어요. 여기서 변경을 하면은 이 파일이 변경이 됩니다. 이 파일을 직접 바꿔도 되고 X Window 상에서 요 명령을 가지고 환경을 바꿔도 관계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1장 네트워크의 개념을 마치겠습니다.